North west로 walking. East 바로 갈겨야 돼. Walking, walking, walking. North west로 삼, 이,
아, 좀 느렸다.
일. 그대로 꽂아. 바로 빼. South, south east로 바로 빼. 바로 빼. South east로 빼야 돼.
오.
South east 여러분 왔던 길. 추노하지 마 절대. 플랩용이야 우리. South east로 또 와줘. 쭉 와줘. 쭉 와줘.
태안형 느려요.
하게. 피아니 보자.
카빙 온.
피아니 보자.
아니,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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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잠깐만. 오케이. South east로 쭉 와줘. South east로 쭉 와줘. 다리 여러분 south south south. 다리 돌려 다리 돌려. 안 오지 왜? North west walking walking walking. North west walking. 자, 삼, 이, 일. 이거 보자. 아, 뭐야. 아, 뭔가 느낌 깔 수 없는데. South east로 빠지시죠?
저 헤비메 조심.
오케이. South east로 쭉쭉.
비마이트 한 명.
South east east.
인큐, 인큐도 있어요.
다리 건널 거야? 오케이, 확인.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North east 볼 거야. North east. 잠깐만. 삼, 이, 안으로 깊이 들어와봐.
아이 미친.
일. 나봐봐, 나봐봐, 나봐봐. 지금 여기. 나봐봐, 나봐봐. 여기, 여기, 여기. 어, 여러분 빼자. 나 먹혔다.
안돼. 더블.
South west. South west. 뒤쪽 좀 써줘. 뒤쪽 좀 써줘. 조금만 더 견뎌. 견뎌, 견뎌.
카빙 온.
오케이. 나 팔 초. 팔 초. North east로 여러분 와봐. 오, 사, 나봐봐. 삼, 이, 잠깐만. 일. 지금 여기 그대로 꽂아. North east로 바로 빼. North east로. North east로. Deal하면서.
아니 미친 작살 씨.
아, 어, 진짜.
그냥 그레이브가드 부츠 신었으면.
쭉쭉 빠져. 빠져. 오케이, 오케이. 쭉쭉 빠지고. North east로 와줘. 나 구 초.
와 존나 안 맞.
나 팔 초. 여러분, south로 와봐.
저, 고- 저 온, 저 온.
카빙 온.
나봐봐, 나봐봐. 삼, 이, 일. 그대로 꽂아. 아우, 미안해. 못 맞췄나봐. South로 와줘. 아, 큰일 났다. 이거 내가.
망령우도 풀 간다. 제발.
밑으로 와줘, 밑으로 와줘. South로 와야 돼, 여러분. 다시 다리로. 어디가, 어디가.
아 지랄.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South로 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제이님. <laughs> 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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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다리 쪽으로 건너와.
저 만화 없어요. 제이 힐러.
견뎌, 견뎌. 조금만 더 견뎌.
아 안돼. 카빙 가이 카빙 가이.
나와봐. Inside 볼 거야. 삼, 이, 일. 그대로 꽂아.
안돼.
와, 이거.
딜이 뭔가, 뭔가 좀 많이 부족했는데.
그러게.
여러분, deal 좀.
힐러 마나 없어요?
South, south west로 쭉 빼, south west로 쭉 빼자.
렐름 만화 없어. 상대 렐름 만화 없어.
쭉 빼자. 쭉 빼자. 쭉 빼자. 더 빼자, 더 빼자.
나 나무님밖에 못 줘.
오케이, 오케이.
미리 마지막 한 번 박아줘.
마나가 없어서.
받고 싶어. 나봐봐, 나봐봐. North east로 쓰리, 투, 원. 그대로 꽂아. 아, 제발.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쉽다. 미안. 내가 초콜 좀 더 닮을걸.
그냥 그레이브가드 부츠 들었어야 했는데.
까비. 아, 한번 pause 당하니까 멘탈, 으, 날라가네?